헬스인 여러분들 주목하십시오. 운동하시다 보면 우리가 근육이 펌핑이 되면서 혈관들이 많이 튀어나오고 하는 게 정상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에는 하지정맥류를 의심해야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민트병원 정맥류센터 김건우 원장입니다. 헬스 운동을 열심히 하는 사람도 하지정맥류가 생길 수 있습니다. 운동으로 만들어진 핏줄은 근육이 펌핑이 되면서 혈관들이 튀어나오는 게 정상적이긴 한데 이게 한쪽으로 흐르기 때문에 꾸불꾸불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직선으로 보이는 반면에 하지정맥류는 기본적으로 혈관 안에 판막이 약해져서 생기는 병인데, 하지정맥류에서 생기는 혈관은 중력 방향으로 역류하기 때문에 혈관이 압력을 받아서 꾸불꾸불하게 자라게 됩니다. 그리고 운동 후에 쥐가 나거나 혹은 붓거나 하는 경우에도 하지정맥류를 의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운동을 하지 않아도 혹처럼 한쪽이 튀어나온다든지 혈관이 계속 보인다든지 구불구불해지다든지 하는 경우도 하지정맥류를 의심해야 되니 꼭 검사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증상이 생기면 도플러 초음파 검사를 먼저 받아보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도플러 초음파 검사는 혈관의 확장과 혈류의 흐름의 이상과 판막의 이상 등을 한꺼번에 알 수 있는 CT나 MRI보다 더 정확한 검사입니다. 따라서 이런 증상이 있을 경우에는 가까운 전문 병원을 찾아서 도플러 초음파 검사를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가장 빠른 진단 방법입니다. 이러한 하지정맥류나 정맥기능 부전으로 진단받게 되면 대부분의 초기 1기 환자에게서 약물과 압박스타킹 치료를 했을 때 많이 호전된다는 보고가 있으니 병을 진행시키지 마시고 검사를 먼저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증상이 더 악화되고 이제 2기, 3기 튀어나온 혈관, 그리고 다리가 붓는 상태로 진행되게 되면 하지정맥류 원인이 되는 복재정맥 혈관을 폐쇄하는 수술을 받게 됩니다. 지금은 칼을 대지 않는 시술 방법으로 다 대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늘구멍을 뚫고 혈관 안으로 들어가서 혈관 속에서 열로 치료하는 고주파나 레이저 치료 방법이 있고요. 외에도 또 열로 치료하는 방법이 생길 수 있는 부작용을 최소화한 베나실이나 클라리베인이라고 하는 비열 치료 방법 등도 있습니다. 근본적으로 소인을 갖고 계신 분들이 운동을 잘못된 방법으로 하시게 되면 하지정맥류가 더 빨리 진행될 수 있습니다. 특히 상체 운동이나 복압을 증가시키는 복근 운동만 한다든지 스트레칭을 게을리 하시면 더 하지정맥류가 생길 수 있으니 운동을 꼭 상체와 하체를 여러 가지 섞어서 하시고 꼭 스트레칭으로 마무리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운동하시면서 튀어나온 혈관들이 아, 그냥 내가 운동해서 생긴 근육이나 힘줄이겠거니 하고 생각하지 마시고, 혈관이 모양이 좀 꾸불꾸불해진다든지 밤에 쥐가 나서 깬다든지 저리다든지 하는 자가 증상이 있을 경우에는 꼭 검사 받아보시고 안전한 운동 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